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 경선이 뜨겁게 달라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한 분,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분 연결합니다. 황교안 후보입니다. 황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황교안입니다.
네, 아유, 일정이 빡빡하실 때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요번에도 토론에서 아주 중요한 부정선거 이슈를 던지셨네요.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는 경제도 아니고 또 민생도 중요하지만 부정선거가 부정선거가 이제는 더 이상 저지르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예, 그렇죠.
그러려면 과거에 있어서 지난번에 있었던 부정선거에 대해서도 밝혀야 되고 이걸 토대로 해서 앞으로는 부정선거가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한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네. 네.
그런데 아직 그런 준비가 덜 돼 있고 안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무엇보다 시급한 이슈가 부정선거 대응이다.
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8명의 후보하고 토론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부정선거 이슈를 황교안 후보께서 던지시면 다른 후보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맨 처음에는 막 거의 반응이 없었고
네.
그 얘기가 진행되면서 공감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또 생각해 보겠다.
아하, 네. 네.
내가 얘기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면 생각해 보겠다. 이런 의견도 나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별도로도 이제 그 부정선거 이야기를 언급하는 이런 분도 있는데 소위 이제 후보들 중에서는 적극적으로 이야기하는 분은 아직은 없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후보로 나왔던 예비 후보 중에 그 장기표 후보죠.
네. 네.
이분은 이제 아예 공식적으로 제가 얘기한 이후에 지난 4.15 선거는 부정선거였다.
네.
이런 그 기자회견도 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이런 어떻게 보면 충격적인 이야기인데 정말 중요한 얘기고 또 제가 얘기하는 건 팩트거든요.
그렇죠. 네. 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제 확산돼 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윤석열 후보는 어떤 토론 때 어떤 반응을 보이셨어요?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내가 얘기하는 4.15 총선이 부정선거였다라고 하는 주장, 그것에 대해서 의견이 어떠냐 그랬더니 본인이 총장 시절에 수사가 이제 시작되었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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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총선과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논의가 있었으니까 그 부분을 보고 있었다.
네.
그러다가 이제 대선 정치를 시작하면서 그 뒤에 못 챙겼다. 뭐 이렇게. 그러나 이제 문제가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보고 있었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어제 토론회에서는 좀 한 발 물러섰어요.
네.
그렇지만 법조인은 팩트를 이제 접하다 보면 결국 이제 뜻을 같이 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최재형 후보는 엊그제는 그러니까 부정선거를 인정하는 듯한 그 메시지를 냈다가 좀 후퇴했다가 아예 그 메시지를 없애버렸습니다.
재형 후보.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캠프 안에서 아직 입장 정리가 안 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네.
그러나 이제 이렇게 동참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한 분씩 두 분씩 늘어나는 것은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하고,
네. 네.
국회에서는 그렇지만 현장에서는 얘기를 듣는 분들마다 지난 4.15 선거는 부정선거였다는 점에 대해서 동의들을 하시는 분이 절대 다수입니다.
네. 예.
제가 설명을 다 드리면, 담백하게 설명을 다 드리면 지난 선거는 부정선거였다라고 하는 동의를 하는 분들이 제 생각에는 한 7, 80% 이 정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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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주 고무적인 저 현상. 그래서 이제 황교안 후보께서 이 토론 때마다 이 그 가장 중요한 이슈인 부정선거 이슈를 이제 거론하시는데 거기에는 이제 방송사가 TV조선 등 이제 주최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뭐 유튜브에서도 중계를 하고 그럼 방송사의 관계자들 다시 말해서 부정선거를 그동안에 저 방송이나 언론에서 이슈를 다루지 않았는데 그분들도 약간 좀 당황할 것 같은데 뭐 제재라든가 이런 거 받지 않았습니까? 처음에 아, 이건 좀 해지 말아 주십시오. 이런 건 없었습니까?
제재는 전혀 없었고요.
네네.
다만 이제 SNS나 댓글이나 이런 데서 이제 일부 저 댓글도 요즘은 제가 제기하는 이슈에 대해서 특히 이제 부정선거 이슈에 대해서는 제 기억에는 한 85% 이 정도가 지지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부정선거 다, 저 밝히자는 거.
그러니까 있었다라고 하는, 그러기 때문에 이걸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의견에 대해서 찬성, 그러니까 지지 댓글이 한 85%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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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소수만 이제 여전히 이제 반대 의견을 내고 있고, 그러나 그것도 이제 팩트에 기반한 주장을 하면 결국은 다 공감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지난 4.15 선거는 부정선거였습니다.
네. 아, 명백하죠. 뭐, 예, 예.
예, 전부 무효라고 말할 수밖에 없고요.
네. 네.
점점 이제 그 이해가 좀 생겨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6월 28일 나왔던 민경욱 의원의 재검표 과정에서 나왔던 그 증거들, 그 이후에 뭐 울산이라든지 또 영등포을에서 나왔던 그런 사진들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이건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내가 실물을 보고 실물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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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뭐 대체로 다 공감하고 보는 분들마다 아직도 처음 봤다는 분이 많아요.
예.
이런 배춧잎 투표지니 일장기 투표지니 이런 거 지금도 처음 봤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예.
아직 국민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간다면 조만간 큰 변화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알리는 거는 이제 토론에서 지금 잘 알리고 계신데, 그거 외에 어떤 또, 무슨 계획이 있습니까? 이 부정선거를 밝히는, 알리는 거, 이제 토론에서 알리는 거 말고 어떤 뭐가 있습니까?
유튜브들이 지난 주말에도 제 캠프에 뭐 많이 모였어요.
네. 네.
몇십 명이 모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하고도 같이 논의를 했고, 이분들이 뭐 이거 정말 앞으로 우리가 부정선거의 실상을 알리는 첨병이 돼야 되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셨고, 오늘도 유튜브들이 또 뭐 십수개 팀이 모입니다.
네. 네. 네.
뭐 자발적으로 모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에게 이제 물으면 내가 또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네.
그렇게 이제 크게 유튜브들이 움직이고 있고, 저도 이제 뭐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또 황교안 일기를 통해서도 제가 가지고 있는 그 SNS 수단들을 사실은 총동원해서 국민들에게 이것을 알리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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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이봉규 TV에서도 많이 알려주시고 뭐 많이 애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이건 저도 뭐, 이거, 뭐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도 우리 황교안 후보처럼 저도 부정선거에 대해서 저질러졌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싸워야 되는데, 저 작년, 재작년에 왜 황교안 저 대표로 계실 때 미래통합당 그때 왜 광화문에서 엄청난 인파로 그 집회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단군 이래 최대 인파가 모였다 이런 평가를 받는데 뭐 그런 거 다시 뭐 기획하실 수는 없나요?
우선은 이제 정부가 불법적인 이런 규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집회 시위를 막고 있고, 그러나 이것도 국민의 뜻을 막을 수 있는 정부는 없습니다.
네,
국민들이 좀 더 이 내용을 아시고 아시는 분들마다 분노하세요.
아, 그럼요. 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냐.
네.
그런데 벌써 이게 총선 이후에 1년 반 이상이 지나가고 있는데 아직도 모르는 분이 너무 많은 겁니다.
네.
그래서 유튜브들도 뭐 정규 방송들이 제대로 안 다루니까 지금은 이제 대안으로서 유튜브들도 좀 널리 알려주시고 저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지역적으로 더 많이 이제 번지고 있고 그래서 이런 힘들이 모여지면 좀 뭉쳐서 저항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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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이 이제 그 뭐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저 부정선거를 알리고 싸우자고 이제 하지만 이게 일정상 예를 들어서 국민의힘에서 뭐 토론회 끝나고 뭐 경선 끝나서 주자가 뭐 누가 정해지든 정해져서 내년 3월에 대통령 선거를 하면은 또 부정선거가 일어날지도 모르는데 그걸 그냥 스무스하게 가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뭐 특단에 뭐가 부정선거 밝히지 않고 선거에 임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뭔가 이 저 국민 봉기로 선거 보이콧을 해야 되는 겁니까? 어떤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그냥 대통령 선거 이대로 가야 됩니까? 주장만 하고?
지금대로 하면 다음 선거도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장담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질 가능성이 많죠. 조작만 하면 넘어가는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사실은 뭐 야당도 많이 부족하고 또 언론은 뭐 완전히 좌편향돼 있고 그러기 때문에 국민들이 움직이셔야 됩니다.
예. 네. 네.
뭐 국민들이 움직이실 수 있도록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국민들에게 알려서 국민들이 널리 알게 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도가 개선되지 않는다면 국민들이 이제 분노하시게 되죠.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저는 그 사이에 우선 이제 4.15 부정선거의 실상을 알리고 여기저기 알리고 있고 또 더 나아가서 4.15 부정선거뿐만 아니라 다시 그런 부정선거가 되지 않으려고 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제도적인 대안들도 지금 이미 내놓고 있습니다.
네. 네.
어제도 그런 얘기를 했고요.
네.
우선 우리 당 후보 선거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경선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것부터가 중앙선관위에 만약 그 위임이 된다면 그러면 중앙선관위가 지금 얼마나 많은 불법을 저질렀습니까?
네. 네.
선거 불법을.
그렇죠. 예.
같은 행태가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건 안 된다라고 제가 어제도 강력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우리는 그런 준비하고 대안 만들고 제가 낸 대안은 사전투표 제도 자체를 없애는 것이 좋겠다.
네.
사전투표제도 생긴 이후에 얼마나 정치 부정선거 또는 정치 의혹이 많이 생겼습니까?
네.
또 전자투표 제도도 이제는 바꿔야 된다.
네.
해보니까 좋지 못한 시스템들이, 좋지 못한 결과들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정상화해야 된다.
예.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더 근본적인 것은 선거사범에 대한 형량을 올려야 됩니다.
예.
지금은 이제 뭐 대부분 걸려도 요 다음 선거만 안 나가면 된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뭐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부정선거가 안 없어지는 겁니다.
예.
저는 중대 선거 사범에 대해서는 종신형을 선고하도록 해야 된다.
예.
그리고 뭐 평생 세상 못 나오도록 하는 중형.
예.
지금 우리가 사형은 집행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그러면 뭐 대안으로 종신형을 선고할 수 있도록 제도를 좀 바꿔야 된다.
네. 예.
이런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네.
이런 움직임들이 국민들에게 반향을 불러일으키면 결국 국민의 힘으로 지금 문재인 정부가 맡고 있는 반민주적인 이런 그 선거 부정행위 막아낼 수 있는 틀이 준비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네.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그럼 뭐 최후 수단을 써야죠.
네, 이것저것 저것도 안 되면 어떡합니까?
뭐.
최후 수단은 뭡니까?
우리 전략을 미리 알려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 전까지, 최후 수단 쓰기 전까지는 어떻게든지 토론회를 통해서거나 SNS 통해서 국민에게 알리고, 예, 이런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제도적 보완장치도 하고, 저들이 제도적 보완장치 안 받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안 받죠.
다수당인데, 안 받겠죠, 지금?
안 받지만 합리적인 그런 그 입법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이제 알려지면서 합리적인 입법에 대해서는 통과된 것들도 있어요.
네.
좀 소소한 것들이긴 하지만.
예, 예.
그러나 이런 기회들을 좀 만들어가서 이제 뚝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네. 아,
네, 180석의 뚝을 우리가 한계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넘어뜨릴 수 있는 길도 있어요.
예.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 가야죠.
아, 최후 수단이, 아, 지금 발표할 수는 없지만 있군요. 뚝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예. 부정으로 당선된 사람들의 그 뚝, 거짓의 뚝 아닙니까? 그거 무너뜨려야죠.
그렇습니다.
네. 아, 토론 이번에 두 번 하신 거죠?
예, 두 번 했습니다.
두 번, 네 번 남았는데, 네 번 동안에 물론 부정선거 이슈는 매번 들고 나오실 거죠?
앞으로 네 번 남았습니다. 아니, 그 전에 저는 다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아, 예.
그래서 정책 얘기도 할 수 있게.
네.
근데 쉽지 않을 겁니다.
쉽지 않죠. 이것들 인정하는.
네, 그렇지만, 예, 뭐 불가능을 뚫기 위한 도전을 해야죠.
예. 네.
아, 다른 후보들 그 설득하는 노력도 좀 하실 생각이 있나요? 예를 들어서 윤석열이라든가 최재형이라든가 이런 후보들을 부정선거를 조금 더 각인을 시켜서 황교안 후보하고 같은 목소리를 내게끔 그런 노력도 하고 계시나요?
예, 하고 있고요.
네.
언론도 좀 같이 힘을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바쁜 시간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이봉규 대표님 존경하고 애 많이 쓰시는 거 감사드립니다.
네. 아이고, 별 말씀을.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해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화이팅!
네. 아이고, 황교안 후보가 참 거의 그 유일하게 부정선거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외치고 계신데, 그 고무적인 거는 이제 윤석열 후보나 최재형 후보도 조금씩 그 뭡니까 넘어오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제 밝히는 쪽으로, 예, 그 이제 자꾸 주장하니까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는 거. 그리고 지금 황교안 후보 얘기가 그 댓글 보면 7, 80%가 그 부정선거 밝혀야 된다는 거에 동참을 하고 있다. 아, 근데 결정적인 건 뚝을 무너뜨린다. 최후 수단이 있다. 선거 가기 전에 뭔가 이대로 부정선거가 밝혀지지 않고 제도가 개선되지 않으면 최후 수단이 있다. 그러나 지금 방송으로는 공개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아, 뭐 비장한 게 있군요. 그 비장한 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 국민들이 힘을 모아서 부정선거 없으면 선거도 없다. 부정선거 이거 밝혀지지 않으면 그렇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대통령 이재명으로 만들 수 있어요? 안 되잖아요. 부정으로. 예, 우리 국민이 의지를 가지고 꾸준하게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힘을 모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루어져요. 왜? 국민의 꿈은 이루어진다. 4강, 월드컵 4강도 이뤘는데, 아, 이거 이루지요. 예. 네, 마치겠습니다.
힘내라 힘내라 면역력 지원 사격 들어간다. 빵야 빵야 하루에 두 정 환신 맛 좀 보거라. 건강 걱정 날려보거라. 환신 환신 환신.
요즘 같은 시대 튼튼한 면역력에 건강까지 쑥쑥 지금부터라도 환신 꼭 챙겨 드세요.
지금이 바로 면역력을 챙겨야 할 때! 면역력 팍팍! 건강 쑥쑥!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부담 없이 상담 받아보십시오.